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여러분들의 경제TV의 맥가이버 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쩌다가 왜 맥가이버 킴이 되었는지에 대한 썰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고시원을 운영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시설들을 보수하거나 수리하게 됩니다. 크게는 화장실이나 부엌의 배관 설비 및 하수도나 변기 막힘, 또 방의 도배 장판이나 또 등을 교체하는 전기작업, 보일러 점검, TV나 인터넷, 그리고 누수나 문에서 소리가 날 때, 방충 작업, 또 에어컨 세척, 화재경보 오작동, 또 타일이 파손되었을 때, 그리고 문을 자동으로 부드럽게 닫게 해주는 도어 클로저가 문제가 있을 때, 신발장이나 주방이나 방의 수납장의 문이 안 닫히거나 유격이 있을 때, 또 냉장고가 망가졌는데 보니까 온도 조절기만 교체하면 쓸 수 있을 때, 또 에어컨, 보일러 등의 기타 IoT 세팅 등등 큰 일부터 작은 일까지 5만 가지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것들을 그때마다 적절하게 빠르고 신속하게 처리해야지 원활하게 고시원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만 듣고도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시고 아, 난 못해 하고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이런 일들을 미리 알았다라면 아마 이 고시원 사업을 시작도 못했을 겁니다. 혹자는 그냥 전문가를 부르거나 사람을 써서 처리하면 되지 왜 그런 것까지 원장들이 다 처리할 줄 알아야 되냐고 하겠지만, 돈을 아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전문가를 그때그때 섭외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시간이 걸립니다. 또 아예 사소한 문제라고 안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주말이나 혹은 밤에 일이 터지게 되면 당장 응급조치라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일을 해결할 줄 모르면 정말 황당하게 시간만 보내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덤터기를 안 쓰려면 또 일을 의뢰하려면 그게 어떤 문제인지 정도는 대략 알아야 그에 해당하는 전문가를 섭외할 수 있겠죠. 처음에는 한 가지 한 가지 일들이 다 너무 버겁고 또 힘들어서 발을 동동 구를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고 반복해서 겪게 되면서 사람이 의연해지고 무덤덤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일을 처리하는 요령을 알게 되고 그리고 시간이 단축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오신 수리기사님들이나 전문가분들에게 물어보고 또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통해 하나하나 정보와 작업 방법들을 배워나갔습니다.
모든 일이 그렇지만 알고 나면 쉬워지더라고요. 하지만 숙련도 면에서는 전문가를 따라갈 수는 없겠죠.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좀 오래된 기존 고시원을 인수했을 때 흔히 발생하는 것이 세면대 팝업을 교체하는 일입니다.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팝업이 무엇인가 할 텐데요. 저도 그런 용어를 이 업을 하면서 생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세면대에 물 내려가는 곳을 보면은 스템 마개가 있는데 그것을 팝업이라고 합니다. 눌러서 막거나 열거나 혹은 수전 뒤에 있는 막대기를 당기거나 눌러서 막게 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노후화가 되거나 파손된 팝업을 교체해야 될 때는 이게 말이 쉽지 그 아래로 연결된 배수관까지 교체하려면 세면대 아래 받치고 있는 도기를 옮겨야 하는데 그 도기를 옮기는 일 또한 간단치가 않습니다. 굉장히 뻑뻑할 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깨지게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또 수전에 문제가 생기면 수전을 교체해야 하는데 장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수전을 교체할 때 같이 교체하게 되는 것이 고압 호스라고 하는 뜨거운 물과 찬물을 연결해주는 호스입니다. 이런 것들을 교체하려면 장비가 필요한데 단순히 몽키 스패너로도 할 수 있겠지만 작업 공간이 좁은 경우에 전용 렌치를 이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호스를 연결할 때는 간혹 배관용 실링 테이프 같은 테프론 테이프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작업을 본인이 할 수 있으면 팝업이나 수전 재료비 정도인 한 10,000원에서 30,000원 정도로 해결할 수 있지만 업자를 부르게 되면 기본 최저 50,000원에서 100,000원 이상의 기본 비용이 들어가고 동네 단골 철물점이 아니면 숭고 같은 경우는 바로 오는 경우도 드뭅니다. 그럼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고시원에서 얼마 전에 한파의 온수기 배관이 터져서 고친 적이 있는데요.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눈이 펑펑 오는 영하 15도인데 목요일 밤 9시에 따뜻한 물이 안 나온다고 해서 보일러 문제인가 해서 보일러를 리셋을 했는데도 아예 물이 안 나온다고 해서 온수기가 있는 옥상으로 올라갔더니 온수기가 있는 창고 입구부터 물이 흥건하게 있더라고요. 느낌이 싸한 게 이상해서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헐, 온수 급수관이 터지고 빠지고 꺾여서 물이 철철철철 콸콸콸콸 쏟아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미 바닥에는 물이 흥건해서 옥상 바닥으로 넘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거는 그 배관이 터진 밑에 두꺼비 집이 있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배전함인데 메인 차단기 1개에 작은 차단기가 4개 달려있는 배전함 위로 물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일단 보자마자 물을 잠궜는데 배관만 수리한다고 연결한다고 온수가 전원 해결될 게 아니라 온수기 전원이 다 나가서 답이 없겠더라고요. 일단 입실자분들께 온수 단수 공지를 하고 나서 급한 마음에 기존 거래했던 설비업자분께 사진과 자초지종을 설명드리고 내일 아침에 꼭 와달라고 문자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밤새 히터와 난로를 이용해서 배전함을 말렸습니다. 아침에 확인해 보니 차단기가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기업자분을 섭외하느라 시간은 자꾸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게 금요일 점심이었는데 어젯밤에 연락드린 배관 수리를 해주실 설비업자분은 아직 안 오시고 계셨고, 그래서 다른 곳을 알아보니까 주말이나 지나고 나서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가만히 앉아서 그래서 터진 관을 이렇게 찬찬히 살펴보고 있는데 터진 곳을 잘라내고 다시 이어 붙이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쇳 줄톱으로 터진 관을 잘라내서 이런저런 영상들을 찾아보면서 부속들을 분해하고 다시 연결해서 연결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다행히 연결이 되더라고요. 다행이었죠. 이제 전기만 들어오면 돼서 업자분을 또 알아보고 있는데 배전함 작업을 해주실 분이 바로 오시는 분들이 안 계셨어요. 그래서 자재라도 사다 놓으면 업자분이 작업이 빨라질 것 같아서 가까운 세운상가에서 자재를 사려고 사진을 찍어서 방문을 했습니다. 배전함을 보여드리고 그래서 필요한 자재들을 구매하게 되었는데, 그러다가 거기서 출장 작업을 해주실 전기업자분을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그분 또한 그런데 일과 이후에 저녁에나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초지종을 설명드렸더니 그럼 배전함을 여기서 만들어 줄 테니까 가서 연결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말이 쉽지 전기를 잘 모르는 저는 겁도 나고 장비도 없고 해서 추가 설명을 더 듣고 추가 장비도 구매를 해서 현장에 가서 전화로 물어보면서 겨우 전원선을 연장을 해서 기존 배전함이 있던 기존 그 배관 아래 위치가 아니라 아예 정반대편에 물이 닿지 않는 곳에 배전함을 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배전함을 새로 부착하려고 하니까 콘크리트 벽에 구멍을 뚫고 앙카를 받고 피스로 조여야 되는데 철제 앙카밖에 없어서 <laughs> 또 콘크리트 앙카를 새로 콘크리트용 그 드릴을 새로 사와서 작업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입실자분들께 물 사용이 가능하다는 공지를 하고 며칠간 모니터링을 하여서 이상이 없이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간혹 터지곤 합니다. 하지만 간절함과 절실함이 있다면 대부분의 일들은 다 해결이 되더라고요. 아마 고시원을 오랫동안 운영해 보신 원장님들이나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고시원을 운영하시려는 예비 원장님들이나 임대업, 현재 고시원을 운영하시려는 고시원을 운영하고 계신 초보 원장님들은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경험을 쌓아 나가보다 보면 힘들겠지만 그래도 매일 들어오는 금융치료를 통해서 그 고단함이 싹 사라질 겁니다. 그럼 다 같이 행복해지는 경자의 그날까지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